화진초등학교 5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18, 19쪽 리코더 높은 음 운지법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모두 교과서를 펴고 리코더를 준비해주세요. 오늘 배울 내용은 리코더 기초 운지법을 확인한 후 높은 미, 파, 솔의 운지법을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습곡 Over the Rainbow를 연주해봅시다. 교과서 18쪽 위에 있는 그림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3학년 때 리코더를 배웠었는데 리코더 기초 운지법 기억나나요? 다음 영상을 보며 리코더 연주 시 바른 자세와 운지법을 복습해봅시다.
맑은 소리를 내는 리코더. 리코더는 위쪽의 취구에 숨을 불어넣어 소리를 내는 관악기입니다. 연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리코더를 불 때는 가슴과 양쪽 어깨에 힘을 빼고 리코더와 몸의 각도를 45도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취구를 아랫입술에 살짝 대고 연주합니다. 이제 운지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리코더의 뒤쪽 구멍이 0번, 앞쪽 맨 위에 있는 구멍부터 1번으로 시작해서 맨 아래 7번까지 번호를 붙입니다. 왼쪽의 엄지로 0번, 검지부터 1번, 2번, 3번, 오른쪽의 검지부터 4번, 5번, 6번, 7번 구멍을 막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왼손과 오른손의 위치를 바꾸면 안 되고 각 손가락에 해당하는 구멍을 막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손가락 끝에 지나치게 힘을 주지 않아야 해요. 다장조의 낮은 도부터 연주해 볼까요? 이번에는 tonguing 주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두 또는 투 소리를 내보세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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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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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리코더를 불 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혀를 움직여서 음을 분명하게 만드는 것을 tonguing이라고 합니다.
기억이 돌아왔나요? 그럼 다 막는 가운데 도부터 높은 레까지 차례대로 올라가며 불어봅시다. 시작! 이번에는 높은 레부터 거꾸로 내려와 볼까요? 높은 레, 높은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작! 참 잘했어요. 이제 높은 음 운지법을 익혀봅시다. 아래 빨간 점선의 네모, 높은 미, 파, 솔을 배워보기 전 서밍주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그러면 Over the Rainbow를 리코더로 불어보기 전에 서밍주법과 높은 음 운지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서밍이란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뒷구멍을 막을 때 완전히 막지 않고 아주 작은 틈을 만들어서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서밍을 하고 높은 음을 낼 때는 호흡을 평소보다 더 강하고 빠르게 붑니다. 이제 높은 음 운지법을 배워볼까요? 높은 미는 낮은 미에서 왼손 엄지손가락을 서밍으로 바꾸어 연주합니다. 모든 구멍을 막은 상태에서 오른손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열어줍니다. 높은 파는 모든 구멍을 막은 상태에서 왼손 엄지손가락을 서밍으로 바꾸어주고 오른손 중지와 새끼손가락을 열고 연주합니다. 독일식 리코더라면 여기에서 오른손 약지까지 열어주면 됩니다. 높은 솔은 낮은 솔에서 왼손 엄지손가락을 서밍으로 바꾸어 연주합니다. 왼손은 모두 막고 오른손은 모두 열어줍니다. 서밍주법, 높은 미 이상의 음을 소리 낼 때 뒤쪽 왼손 엄지 구멍을 반만 막는 주법입니다. 그럼 높은 미 운지법을 익혀봅시다. 원래 우리가 불던 미에서 뒤쪽 왼손 엄지 구멍을 반만 막고 입술에 힘을 주어 조금 세고 빠르게 불어주세요. 높은 미 5번 불어볼까요? 시작!
다음 높은 파 운지법을 익혀봅시다. 원래 우리가 불던 파에서 뒤쪽 왼손 엄지 구멍을 반만 막고 입술에 힘을 주어 조금 세고 빠르게 불어주세요. 높은 파 5번 불어볼까요? 시작! 마지막 높은 솔 운지법을 익혀봅시다. 원래 우리가 불던 솔에서 뒤쪽 왼손 엄지 구멍을 반만 막고 입술에 힘을 주어 조금 세고 빠르게 불어주세요. 높은 솔 5번 불어볼까요? 시작! 와, 너무 잘했어요. 어려운 운지법이 아니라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영상을 잠시 멈추고 아래 1번 문제의 가락을 연주해보세요. 높은 음을 연습해봅시다. 왼손 엄지 반만 막고 소리내는 연습. 시작! 연습해보았나요? 다음 영상과 함께 방금 연습한 부분을 같이 불어봅시다. 시작! 이제 다 막는 가운데도부터 높은 솔까지 차례대로 올라가며 불어봅시다. 시작! 오늘의 높은 음 연습곡은 교과서 19쪽 오버 더 레인보우입니다. 악보를 함께 살펴볼까요? 악보의 맨 앞 높은 음짜리표 옆 파란색 동그라미로 표시한 내림표가 보이나요? C플랫입니다. C가 나오면 무조건 C플랫을 연주합니다.
C플랫의 운지법을 살펴볼까요? C플랫의 운지법은 우선 팔을 잡고 왼손 가운데 손가락을 열어주세요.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는 모니터 속 그림을 따라해보세요. 시가 나올 때마다 C플랫을 불어주세요. 꼭꼭 기억하기. C플랫을 5번 불어볼까요? 시작! 다음 악보의 두 번째 줄 끝쪽에 주황색 네모 박스가 보이나요? 저 기호는 도돌이표입니다. 도돌이표는 처음으로 돌아가 한 번 더 연주한다는 뜻입니다. 돌아가서 한 번 더 연주할 때는 1번을 연주하지 않고 2번으로 건너뛰어 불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설명해줄 기호는 악보의 맨 끝 T, C, 이라고 적혀있는 기호 찾았나요? 다카포라고 합니다. 다카포 또한 처음으로 돌아가는 기호인데요. 다카포는 피네 라는 기호를 만나면 끝마칩니다. 피네가 어디 있을까요? 네, 두 번째 줄 도돌이표 있는 부분 피네 찾았나요? 참 잘했어요. C플랫, 도돌이표, 다카포를 기억하며 연습을 하기 전 먼저 Over the Rainbow를 감상해봅시다. Over the Rainbow는 오즈의 마법사에 나온 노래입니다. 오즈의 마법사 중 Over the Rainbow 노래 부분 감상해봅시다. 영상 큐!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there's a land that I heard of once in a lullaby. Somewhere over the rainbow, skies are blue, and the dreams that you dare to dream really do come true. Someday I'll wish upon a star and wake up where the clouds are far behind me, where troubles melt like lemon drops away above the chimney tops. That's where you'll find me.
Somewhere over the rainbow, bluebirds fly. Birds fly over the rainbow. Why then, oh, why can't I? If happy little bluebirds fly beyond the rainbow, why, oh, why can't I?
이제 영상을 잠시 멈추고 리코더 연습을 해봅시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개 이름은 높은 음, 파란색으로 표시한 개 이름은 C플랫입니다. 맨 마지막 줄 검은색으로 표시된 C는 제자리표가 붙어 그냥 C를 불어주면 됩니다. 그럼 연습 시작! 연습을 모두 해보았나요? 반주에 맞춰 Over the Rainbow를 연주해봅시다. 반주 주세요.
참 잘했어요. 마지막 19쪽 3번. 다음 내용을 스스로 평가해 봅시다. 노래의 분위기를 살려 리코더를 연주할 수 있나요? 바른 자세와 호흡으로 리코더를 연주할 수 있나요? 리코더의 높은 음을 바르게 소리 내기 위하여 노력하였나요? 화진초등학교 5학년 친구들, 오늘 리코더 연습 어땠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등교 수업하면 악기를 불지 못하니 지금 마음껏 불어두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